현재 간증을 다 이제 많이 제출해 주시고 나눠주셔서 이렇게 그 중에서 모든 분들이 다 간증을 귀하게 다 이제 제출해 주시고 대부분 나눠주셨는데요. 그 중에서 이제 실제적인 이야기들 속에서 샘플들을 좀 우리에게 많이 도전이 되고 그런 것도 있지 않습니까? 어떤 분이 더 좋다 나쁘다가 아니라 조금 샘플들, 서로 다른 실제 삶의 사례들이 있으니까 그것들을 통해서 서로 공유하는 것이 좋을까 싶어서 좀 비슷한 데들 중에서 한 개, 또 비슷한 데들 중에서 한 개, 또 이런저런 상황들, 현실들을 나누면서 좀 주님의 행하심을 높여드리고 공유하고자 합니다. 그래서 좀 A그룹, B그룹 나눠서요. B그룹은 오늘 다 못해서 <laughs> 다음 우리 수요 소모임 예배 때 다시 한번 더 나누기로 하고요. 오늘은 먼저 그룹인 분들을 먼저 나누고자 하는데 이분들은 그때 나오기가 힘들고 오늘 또 한꺼번에 나올 수 있는 분들이 있어 그런 분들 먼저 또 오늘 또 먼저 했습니다. 오늘 한 분들이 뭐 더 좋고 나쁘고 <laughs> 그런 게 전혀 아니고요. 상황상 오늘 해야 되는 분들이 있기 때문에 그런 분들과 또 그런 분들 좀 묶었습니다. 순서는 이수연, 이은주, 김창석, 이주연, 이태만, 안혜림, 송성규 형님 이렇게 순서로 할 것입니다. 먼저 우리 이수연 자매님 나오셔서 좀 나눔해 주시겠습니다. 우리 격려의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가까이 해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이수연입니다. <laughs> 저는 14년 여름쯤 구원을 받고 그해 여름 수련회 때 침례를 받았습니다. 그때 저는 첫째 한빛을 임신하고 있었습니다. 이후 연년생으로 아이를 낳고 키우느라 제대로 된 양육을 받을 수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주일에 교회에 와도 아이들 때문에 설교를 제대로 들을 수 없었고 목장 모임을 가도 아이들에 매여 있었습니다. 그때마다 저는 갈급했습니다. 하지만 아이를 키우면서 설교를 잘 듣지 못함은 당연한 것이라 여기며 지금은 아이를 잘 키우는 것이 나의 할 일이라고 여기며 살았습니다. 하지만 답답했습니다. 다른 자매들을 보며 나도 저렇게 열정적으로 기도하고 싶다. 나도 저렇게 예수님에 대해 잘 알고 싶다. 이렇게 생각만 하고 부러워만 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던 중 올 봄 주일날 지하 예배당에서 전도사님께서 저에게 수연자매 애들은 어린이집에 가 하면서 교제하자며 말씀해 주셨습니다. 교제가 있던 날 전도사님께서는 제가 생각지 못했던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건 부목자반을 하면서 성경 공부를 같이 하자는 말씀이셨습니다. 저는 그 말을 듣고 기겁을 했습니다. 그전 목장에서 제가 힘들 때마다 목자와 부목자들이 나를 잡아주고 기도해주고 이렇게 세워주었던 분들이었기 때문입니다.
저는 못하겠다고 얘기를 했지만 전도사님의 한마디 때문에 고집스러웠던 저의 마음은 무너졌습니다. 그 말은 이제 아이들도 어린이집에 가고 자매가 살아야 되지 않겠냐는 말이었습니다. 그 말이 맞았습니다. 저는 살고 싶었습니다. 저도 다른 영적인 선배들처럼 영적으로 풍성해지면 좋겠다는 생각을 했었습니다. 두근거리는 마음으로 부목자 모임에 참석했습니다. 한 주, 두 주가 지나고 저는 힘들어졌습니다. 교재를 시작하고 전도사님의 포커스는 제게 맞춰줬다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제가 잠깐 다른 생각을 하면 수연자매 이거 적어야지 하며 말씀하셨고 저는 긴장하며 첫 시간을 보냈습니다. 그럴 때마다 왜 나만 보시지? 내가 많이 부족하나? 나는 잘하고 있는데 왜 나를 이렇게 불러서 여기서 성경 공부하게 하고 왜 나에게 그러시지? 하며 여러 가지 생각으로 마음이 혼란스러웠습니다. 하지만 이런 생각은 하나님이 주신 생각이 아니었습니다. 아, 내가 이런 생각을 함으로써 또 사단에게 농락을 당했구나 하며 주님, 이건 주님께서 주신 생각이 아닙니다. 이런 것들로 제가 흔들리지 않게 도와주세요 하며 기도했습니다. 저는 저희 아이들을 생각했습니다. 아이들이 잘못된 길로 가면 큰 소리로 혼을 내기도 하고 손을 잡아 끌어주기도 하는 저의 모습에서 전도사님도 어쩌면 나를 보며 그러실 수 있겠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이렇게 강력하게 말씀해 주시는 전도사님께 감사했습니다. 말씀을 제대로 알지 못하면 사단이 주는 말에 휩쓸리게 되어 있다는 전도사님의 말씀이 제 마음속에 있습니다. 하나님이 아담과 하와에게 선악과를 먹으면 죽는다 했음에도 뱀이 와서 죽느냐 물었고 하와는 뱀의 말에 흔들려 죽지 않겠지 하며 그 열매를 먹었습니다. 이렇듯 하나님의 말씀을 제대로 알아야겠구나 했습니다. 사단의 목소리에 흔들리지 않고 오직 주님만 따르길 원했습니다. 풍성한 삶의 첫걸음의 첫 부분에 영적으로 건강하게 성장하려면 무엇보다 건강한 음식을 먹어야 된다고 했습니다. 저는 생각했습니다. 나는 구원받고 신생아로 태어났을 때 먹었던 음식이 있었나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러면서 엄마의 젖인 말씀을 먹어야 한다고 신앙 초기 때 읽고 묵상하면 좋은 말씀을 프린트해서 주셨던 걸 반복해서 읽었습니다. 교회를 다니며 자주 접했던 말씀들이었습니다. 로마서 말씀을 제대로 이해하고 먹으려 했지만 잘 받아들여지지 않았습니다. 쭉쭉 읽어가는데 제게 하나님이 주신 말씀을 읽게 되었습니다. 그것은 스바냐 3장 17절 너의 하나님 여호와가 너희 가운데 계시니 그는 구원을 베푸실 전능자시니라. 그가 너로 말미암아 기쁨을 이기지 못하시며 너를 잠잠히 사랑하시며 너로 말미암아 즐거이 부르며 기뻐하시리라. 이 말씀을 읽고 또 읽었습니다.
이 말씀 안에 주님은 제게 하고 싶은 말들이 다 담겨져 있음을 알았습니다. 나의 하나님은 구원을 베푸실 전능자시고 나로 인해 그냥 기뻐하시는 것도 아닌 그 기쁨을 이기지 못하실 정도로 기뻐하시며 나를 잠잠히 사랑하시고 나로 인해 즐거워 기뻐하신다는 것이었습니다. 제가 어떤 모습이던 하나님은 이렇게 저를 사랑하시고 제가 어떤 모습이어도 기뻐하신다는 하나님을 느끼며 하나님께 감사하며 고마웠습니다. 그럼에도 저는 수요일 저녁만 되면 아, 벌써 목요일이네, 가기 싫다라는 생각이 들 때가 있었습니다. 그럴 때면 혜림자매에게 늘 연락이 왔습니다. 자매님, 내일 9시 45분까지 편의점 앞으로 갈게요. 같은 방향에 사는 혜림자매는 감사하게도 저를 픽업해 주었습니다. 아마 저 혼자였다면 이 핑계 저 핑계 대며 안 갔을까봐 주님께서 나를 아시고 혜림자매를 붙여주셨구나라는 생각이 들며 주님께도 혜림자매에게도 감사했습니다. 책의 초반의 내용은 첫걸음을 어떻게 내딛는 거에 대해서 배우는데 신생아를 비유하며 신생아가 태어나 엄마 젖을 먹으며 성장하는 것처럼 우리도 하나님의 말씀을 먹고 성장해야 된다는 말이 자주 나왔습니다. 그 주 주일 설교에도 말씀을 알자, 말씀을 읽어야 한다. 내가 지금 살고 있는 사회는 성경 안에서 어디쯤이며 나는 지금 어디로 가며 내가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 이 성경책 안에 있다. 라는 목사님의 말씀이 너무나 제 가슴속에 꽂혔습니다. 아, 나는 예수님에 대해서 안다고 하면서 말씀을 가까이 하지 않았구나 하며 그날부터 혼자 성경 통독을 목표로 하루에 13장 정도를 읽어가며 레위기까지 읽었습니다. 레위기는 정말 내 위기가 되었습니다. 하나님은 모세에게 하실 말씀이 이렇게 많았나 하며 혼자 읽기 너무나 버거웠습니다. 때마침 목장에서 성경 통독을 하자는 얘기가 나와서 신약 성경부터 읽기 시작했습니다. 사복음서를 읽는데 지금까지 제가 읽었던 거와는 달랐습니다. 그동안은 몇 구절씩 알던 내용이 퍼즐처럼 맞춰지듯 머릿속에서 아, 이 말씀 전에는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셨구나, 이런 상황에서 이런 말씀을 하셨구나 하며 읽었습니다. 물론 읽는 도중에 너무나 버겁다는 생각이 했지만 목장 식구들과 같이 함이 너무나 기뻤습니다. 교회 생활이 그리 길지는 않았지만 기도를 어떻게 해야 하는지 가르침을 받아본 적이 없었던 것 같습니다. 막연하게 기도는 주님과 대화하고 나의 필요를 위해 기도하는 거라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주님이 가르쳐 주신 주기도문을 공부하며 이런 뜻으로 기도하라는 건지 알고 배우며 적용해 보았습니다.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고 하나님의 나라와 뜻에 대한 기도, 그리고 나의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 인생의 유혹거리에서 우리를 건져달라는 기도, 그리고 눈에 보이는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세상을 지배하는 것이 아니라 이 모든 것이 하나님께 속해 있고 하나님께서 이 모든 것의 주권을 가지고 계신다는 선언하는 기도였습니다. 기도하는 방향을 알려주었고 그 다음에 그것들을 토대로 기도해 보았는데 많이 어려웠습니다. 기도하는 중간에 그 다음에는 하나님 나라, 그리고 뜻, 그리고 나 자신을 위한 기도, 이렇게 한 템포씩 쉬어가며 기도하는데 너무 어렵고 이렇게 하는 것이 맞나 하는 생각이 들었지만 언젠가는 저의 기도들이 풍성해지길 기대합니다. 제가 이렇게 생각하고 깨닫게 해주시고 도와주시는 제가 이렇게 생각하고 깨닫게 해 주실 수 있게 도와주시고 기도해 주신 분들이 참 많습니다. 교제를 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신 전도사님과 저에게 말씀을 읽으라며 그것이 예수님과 가까워지는 법이라고 부목자 모임 끝나는 날 저녁이 되면 전화해 주었던 명옥 언니, 그리고 나를 위해 기도하며 격려해 준 목자님과 목장 식구들, 이렇게 저를 사랑하는 하나님은 제가 혼자임을 버려두지 않고 든든한 공동체를 주셨습니다. 풍성한 삶의 첫걸음은 저에게 고마운 교제였습니다. 만약 예수님이 좋아요 이렇게 생각했던 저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고 기도하는 방법을 배우고 나는 하나님 나라에 속해 있고 고아에서 자녀로, 종에서 양자로, 이방인에서 하나님 나라 시민으로 변화되었음을 다시 한번 깨달았습니다. 제가 어떤 상황이든 어떤 모습이든 저를 놓지 않고 제 손을 잡고 계신 주님께 감사합니다.
네.